그래 재율아 그렇게 때려야지. 그렇지. 재율이가 저런 건 잘해. 태격 태격은.
임재율 화이팅!
머리 들어와라.
임재율 화이팅!
화이팅!
이겼다 이건.
다 여기 있었대? 어, 제일이야.
임재율 화이팅!
화이팅! 어, 바다우리.
아고
아, 놀래지 마. 왜 놀래?
임재율 화이팅!
중간이 좋긴 좋다.
정말 좋아. 어이, 사.
임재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탑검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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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머리야!
임재율 화이팅!
화이팅!
목 아껴. 아, 자기 애들, 아, 애들 끝까지 가면 목 다 쉬어.
뭐야?
뭐야! 어? 이걸 줘?
야 손목 비슷하면 다 주는구만. 이겨야 돼 재율이가.
여자부 B조 여자부 단체전 B조에 출전하는 선수들
아, 진짜. 해볼 거 다 해봐.
임재율 화이팅!
제2경기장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머리!
여자부 단체전 B조
임재율 화이팅!
머리를 못 들어오잖아 바다오리 맞은 다음에 제가.
경기가 2경기장에서 진행됩니다. 여자부 단체전 B조 선수들은 제2경기장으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빨랐네. 들어와라.
아 왜 안 줘?
임재율 화이팅!
가자! 어! 뭐야!
이러면 동현이가 잘해야 되는데 안 떠 허리 맞은 다음에 잘.
뭐야!
버텨야 된다 6초.
임재율 화이팅!
4, 3, 2.
화이팅!
어, 됐다, 됐더라.
제2경기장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닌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우, 좋아.
아, 저 씨.
김동현 화이팅!
뒤통수로 쳐 씨. 머리 안 들어와 이제. 허, 허, 허리 맞을까 봐봐.
안 들어와. 얘는 안 들어와. 동현이 스타일 안. 들어와라, 들어와라, 들어와라. 들어와라. 들어와라, 들어와라. 아유, 자, 손목.
진행요원들, 진행요원들은 경기가 바로 진행될 수 있도록 다음 경기자들 선봉 2위 후면 착용 상태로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허리! 아, 왜 안 줘?
진행요원들은 다음 경기자들 선봉 2위 후면 착용하고 경기에 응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자랑스러우시겠어.
자랑스럽겠어.
<laughs> 아버지도 허리치고, 아들도 허리치고.
아버지는 옆허리 치고 아들은 바로 허리 치고.
오른쪽 왼쪽 그냥 머리!
들어와라, 들어와라. 들어와라.
김동현 화이팅!
머, 머리 손목이다. 동현이 머리 손목.
머리!
아, 왜 안 줘?
못 뺐어, 못 뺐어, 못 뺐어, 못 뺐다고?
제.
3단 이상 2부 5조 출전한 선수들
그렇지. 확인.
기다려, 동현아.
제1경기장으로 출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무리하지 마.
쉽게 못 들어가지. 허리 두 방 맞았는데. 손목.
아이고, 못 줘라.
머리! 좋아 좋아!
김동현 화이팅!
그런다.
머리!
아, 또 여자한테 만났어.
우리 애들 이제 하나?
어,
육경기장
김태균 화이팅! 화이팅!
아이,
땡크!
택준이도 기다린다.
아, 기다려.
뭐?
아우, 야, 아우, 땡크.
왜 안 쳐? <laughs> 택준이.
나 약해, 지금 마음이 약해.
남자 좀 치라고!
아고! 어, 밀어, 밀어.
머리야!
김택준 화이팅!
또 웃고 있어.
김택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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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단 이상 1부 A조, 3단 이상 1부 A조 선수들은 제5경기장으로 출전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택준이 먼저 가. 먼저 가도 되겠다.
가라라!
3단 이상 1부 A조 선수들 제5경기장에 출전
아니 제 허, 허리 기다려 여 여자애.
머리야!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와, 손목!
아유, 자, 김택준이 먼저 가 되겠구만.
허리 기다려 허리 기다려 여 여자애.
절대 들어가면 안 되지. 또 한 번 해봐. 똑같은 거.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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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손목. 아, 머리 손목.
아.
김택준 화이팅!
어구.
김택준 화이팅 머리야!
머리!
아, 참. 그걸 먼저 걸 잡았어야 돼.
얘는
머리! 택준이가 먼저 가야지.
머리!
머리, 머리!
아 잡아야지 잡아야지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잡아야지.
치고
뭐? 잘하고 있어. 택준이 잘한다.
탱크, 탱크! 그렇지. 머리 손목. 손목!
김택준 화이팅!
이겨줘라.
머리!
머리!
좋아!
머리!
좋아! 좋아, 좋아!
치고 나와야지 왜 왜 타격을 안 돼요?
정신. 김택준 화이팅!
검도관에서 하던 대로요.
머리!
오승훈 화이팅!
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이겼다
아들아! 머리!
선수요?
오승훈 화이팅!
어서 화이팅!
손목이다 승훈이 손목이다
선발!
성공! 머리!
오예! 아니 그거 왜?
그러니까.
허리! 허리!
끝까지 물고 늘어져
머리 쳐. 넌 머리요. 머리!
어
머리? 아,
오승훈 화이팅!
저러면 승, 승우 이제 조바심 먹는데
저 손목 쳐도 되겠는데? 저 손목 저 뻗쳐 나왔다 이거.
붙는다 손목 승훈아 손목 마!
감독님 주문한 것 같아. 하고 싶은 거.
아니 이, 이겼어 우리가?
아니 아직 아직은 모르지.
아니야. 여기서 비겨야 되잖아.
비기거나
하, 한 점으로 지금.
어, 한 점으로 지면 지거나.
어.
성규 화이팅!
성규 화이팅!
화이팅!
성공! 와야! 성규 화이팅!
화이팅!
손목이다.
성공!
이 이겼어. 중 중단제 잡는 거 봐. 손에 힘 빡 퍼가지고.
영영이야
왜? 아 병영.
성규 화이팅!
화이팅!
아, 왜 바다오리가 없어?
성공!
머리!
머리!
잘하고 있어.
머리! 머리! 머리!
성규 화이팅!
화이팅!
여자 초등부 1, 3학년 다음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여자 초등부.
아이고야. 머리야! 머리, 머리!
빨리 들어간다.
머리야!
저기 세종탑 아니야 저기?
어디?
애들
애들.
하고 있는 모양이네.
이거 보고 가야겠다. 이거 바로 가야겠다.
여기 다음 경기 바로 할 것 같은데?
응.
우리도 이제 준비해야 될 것 같아.
맞아. 우리 입어야 돼. 입고 있어야 돼.
아우. 이게 무리하지 마라, 은규야.
와!
은규 허리가 좀 높지 않아?
야!